다이빙 자세라니까?
우와, 이쁘다. 우와. 우와.
음. 오, 완전 개형에다가
<laughs> 우와, 우와, 우와.
뭐 자명, 대형 다 하는데? 음.
올라왔다, 올라왔다.
어, 물개야. <laughs>
<laughs>
어?
너 좀 빠르다, 생각보다. 오! <laughs>
네, 우리한테 보여주, 얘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걸 아나 본데?
어,
뭘 좀 아는데?
우와.
우리?
또 나왔다, 또 나온다.
지가 노는 건지 우리한테 보여주는 건지 모르겠네.
팬 서비스야, 팬 서비스. 어, 뭐야?
<laughs> 뭐하냐? 내가 <laughs> 내가 지가 그냥 놀고 싶어서 저러는 것 같은데. 재밌나 봐.
야, 노는 거지, 혼자.
어, 재미없으면 저런 것도 한두 번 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지가 뻔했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또 한다, 또 한다. 어디, 우와, 우와.
올라간다. 딱 찍으라고 지금 자세 잡아주고 있네.
어, 우와.
<laughs>
인기 많겠다, 그지?
어.
이야.
뛰, 아, 뛰겠네?
간다, 간다, 간다. 또 간다, 또 간다.
안 뛰, 안 뛰. 아, 진짜 뛴다, 뛴다. 물 튀기는 게.
우와, 우와, 우와.
어디 갔어? <laughs>
너무 웃기다. 어머, 어머, 어머. 우와! <laughs>
지 장난감 저기 있으니까 장난감한테 다이빙한 거야, 뭐. 어, 장난감 가서 또.
최애 장난감인가 봐. 어머, 또 한다. 아니야? 포즈 취하는 거야?
<laughs> 저 왜 이렇게 좋아해? 막 고개 이러면서.
간다, 간다, 또 한다, 또 한다. 또 한다, 또 한다. 준비! 오! 대박 웃겨.